지금 이거 게임이 나온 지가 얼마 안 돼서 아마도 네이버 지식인도 소용없을 거예요. 어허! 아이씨, 갈 길이 없어. 막지마! 자, 벌써 2시 30분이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까요? <laughs> 예, 게임 자체는 2012년에 만들어지기 시작했다가 최근 들어서 이제 완성판을 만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최 실장님께서 이제 그 나머지 마무리 작업을 하느라, 아, 나 지금 너무 절망적이야. <laughs> 더 하세요 하지 마요. 성냥을 먹어야 됩니다. 성냥을 먹어야 하는데 먹을 방법이 없습니다. 예, 지금 위에 보면은 피어 게이지가 되게 빨리 달아요. 성냥이 없어서. 아, 이게 처음에 시작됐던 곳이네요. 그렇구만. 이거 엔딩 보는데 10시간 걸린답니다. 불가능합니다. 주인공의 방을 가볼까요? 아, 뭔 놈의 집이. 예. 뭔 놈의 집이 대체 집에 있는 게 뭐야? 뭐 손전등 하나가 없어. 물론 저희 집에도 손전등은 없다지만 어머니 조금만 누워 계세요. <laughs> 지 엄마한테. 오씨, 깜짝이야. 아, 별거 다 놀라네 진짜. 아, 큰일 났네.
불이 없으니까 뭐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망한 건가? 진짜 망한 거 같은데 이거. 아, 그러게요. 드라이버는 왜 이렇게 쓸모가 없는 거지? 드라이버 갖다가 진짜 살인마를, 어? 아니, 살인마랑 싸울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남자가 말이야. 어? 어? 드라이버 갖다가, 어? 왜 슈퍼로봇 대전 Z인가? 거기에서, 어? 걔는 뭐 공구 갖다 겁나 잘 싸우더만. 물론 로봇이지만 말이죠. 로봇이라는 게 함정. 아씨, 미치겠다. 성냥이 하나가 안 나옵니다. 성냥이. 게임 내에서 성냥을 어떻게 찾으라는 거야? 최 실장님 이거 안 되겠네. 네, 실장님. 이건 아니잖아요, 실장님. 지금 숨어서 뭐 할 건데. 피어 수치가. 어? 큰일 났습니다. 뭐지? 뭐가 어떻게 된 거야? 뭐지? 어떡하라고? W. 오, 안 돼! 안 돼!
그렇죠. 오른쪽으로 돌려야 되는 거였죠. 아, 저장 안 했는데 이렇게 슬플 수가 있나요? 전 지금 얘네 형제들이 싸우는 것보다도 저 유나에게 메달을 못 갖다 주는 것보다도 세이브를 못한 게 너무 통한입니다. 여하튼 방향성을 알았으니까 바로 가죠. 어차피 성냥은 없다는 걸 알고 쪼꼬바가 아깝기 때문에, 예, 쪼꼬바를 일단 먹고. 역시 아그작 아그작, 냠냠 쩝쩝. 배고플 땐 쪼꼬바가 짱이지. 출출할 땐 짱이에요. 여기 왜 이렇게 어두워? 어! 게임이 전체적으로 되게 어둑어둑합니다. 켰으니 엔딩까지. 녹수님 누굴 죽일라 그래요? 아하! 오, 오, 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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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와, 씨, 저거 공포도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아, 씨, 성냥이 있어야 되는데 진짜. 와, 미치겠습니다. 초코발 먹고 성냥이 없으니까 공포심. 아! 오! 오! 숨어, 숨어, 숨어. 어우 씨, 어우 씨, 어우 씨. 씨, 죽이라 너무 쉽게 저거. 드라이버가 장비해가지고 그냥 때리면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아우 씨. 분명 내가 이길 텐데. 아, 젊은 호기는 뭘 갖다 버렸나. 예. 아니, 전 시야가 좁다고 쓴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오해한 게 있는데, 전 말 그대로 이벤트를 찾기 위해서 성냥을 쓴 겁니다. 오해예요. 자, 이맘때쯤에서 저장을 해주고. 아, 저장하는 소리도 짜증나. <laughs> 자, 아까 여기였죠? 아까의 장소로 가볼까요? 오씨, 벌써 다 떨어졌어. 쪼꼬바가 필요합니다. 썩을 놈의 새끼. 이런, 밖에서 잠궜어. 불탔습니다. A A S O S D W A S D W A S D W A S D W. 역시 피디님이야. 라니야. 저 녀석 완전 미쳤어. 집에 불까지 지르다니. 으.
어머니?
너 때문에.
아,
너 때문에 그이가.
어머니, 이런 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우린 가족이잖아요.
모든 게 너 때문이야.
살려주세요.
아, 거긴 안 돼.
죽어!
아, 안 돼.
어머니, 또.
모든 게 네 녀석 때문이야.
아, 제발.
너만 아니었으면.
밤마다 찾아와서 이게 뭐 하는 짓이죠? 그렇다고 합니다. 자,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초코바를 먹습니다. 어머니가 사라졌네요. 아씨.
어씨, 깜짝이야. 아, 드디어 여기 문이 열렸습니다. 성냥이 나올 때가 됐는데. 게임 자체가 굉장히 지금 플레이하는 입장으로선, 집중이 되네요. 다행히도 당근을 먹기로 합니다. 당근 남아도니까요. 뭐지?
어? 유나야, 여긴 왜 온 거야? 창고에 숨어 있으라니까.
실패했어.
뭐라고? 뭘 실패했다는 거야? 사문영, 무사했구나. 난 아까 무슨 일이 있는 줄 알고. 머리가...
뭘까요?
실패했다고? 도대체 뭐가 문제야? 내가 너한테 사법고시를 패스하라고 한 것도 아니고 고작 금고문 여는 게 그렇게 어려워?
그치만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 걸 어떻게 해?
어라? 내가 안 보이나?
형인 것 같습니다. 아까 오프닝이 잠깐 나왔죠?
이것도 환각. 애시당초 맹한 너한테 맡긴 내가 잘못이지.
그럼 잘나신 네가 해보던가.
역시 근본 없는 계집답게 말대꾸는 잘하는군. 하지만 자꾸 기어오르면 좋을 게 없을 텐데. 안방 열쇠나 일 가져와.
굉장한 이벤트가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이 집에서 아직까지 발붙이고 있는 게 누구 덕인지 이렇게 꼭 알려줘야 하나?
얼굴이 불그스레.
이러지 마.
우린 아직 어려.
남에게 부탁하는 태도를 가르쳐줄 필요가 있는 것 같군. 똑바로 들어. 뭔가 부탁을 하려면 해주세요 라고 하는 거야.
해주세요라니.
어서 해봐.
이러지 말아주세요.
싫은데?
안 돼!
흥, 앙칼진가. 자꾸 이렇게 비협조적으로 굴면 내일이라도 거리로 내쫓아줄 수도 있어. 여태껏 경험하지 못했던 우아한 삶을 즐기게 해주지. 네가 환장하는 민호 녀석도 그 사실을 알게 되면 널 어떤 눈으로 쳐다볼까 궁금하지 않니? 아마 버러지라도 쳐다보는 듯한 눈빛으로 널 바라볼 그런 걸 원하는 건 아니겠지.
민우가 누굴까요? 주인공이 민우인가?
안 돼!
그게 그렇게도 신경 쓰이나? 치! 이제 그만.
그러합니다. 이제 그만 꺼집니다.
어머, 불쌍해라. 저 애 울면서 뛰쳐나가던데? 여자를 울리다니 오라버니 정말 나쁜 남자네.
이 캐릭터 마음에 드는데요?
신경 꺼. 여긴 뭐하러 왔어?
가슴선이 살아있잖아.
동생이 오라버니...
동생이라.
어라? 오라버니 피해망상이 좀 심한 거 아니야? 아직도 과거에서 벗어나지 못했나 보네.
예, 철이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손님 1명 늘었고요. 지금 에미롤에서 방송하고 있으셔요.
시끄러워!
최 실장님께서 만든, 예, 이니그마라는 게임이고요.
볼일 다 봤으면 어서 나가. 난 바빠.
볼일은 아직 남았어. 오히려 지금부터가 중요한 부분인데
성냥이 없어서
거참 성가시군.
성가시게 됐습니다.
좋은 정보를 갖고 왔는데 자꾸 이렇게 대하기야? 별로 금고에 대한 거지만.
뭐라고?
어머, 관심 있나 보네.
질질 끌지 말고 빨리 말해봐.
<laughs> 그렇게 나와야지.
철이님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안방에 있는 금고 비밀번호 왜 못 찾고 있는지 알아? 비밀번호는 처음부터 안방에 없었어.
뭐?
있지도 않은 걸 찾으려니까 힘이 들 수밖에.
성냥을 찾아야 됩니다.
그럼 어디 있다는 거야?
알다시피 비밀번호는 어머니와 아버지만 알고 있어.
아, 약간 딜이 있어요. 예, 약간 딜이 있으니까 그거만.
물론 머릿속에서 말이지. 그렇다고 무턱대고 아무 번호나 누르거나 억지로 열 생각은 안 하는 게 좋아. 그런 짓을 했다가는 금고가 완전 폐쇄 모드로 들어가서 두 번 다시 열 수 없을지도 몰라.
그럼 방법이 없는 건가?
꼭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
왠지 저 사문형이라는 캐릭터가 엘이랑 닮은 것 같지 않아요?
무슨 해결책이라도 있나?
우연히 알게 된 건데 비밀번호를 기록한 문서를 따로 보관하고 있다나? 들리는 소문으론 민호 오라버니가 그걸 물려받았다는데 어디 있는지는 몰라. 결국은 그게 그건가? <laughs> 그래도 민호 오라버니라면 유산을 다른 곳으로 빼돌리거나 낭비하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 다행이네.
다른 남자 캐릭터들보다 이 여자 캐릭터가 왠지 굉장히 연기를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대신 우리는 이런 캐캐 묵은 지방에 계속 잡혀 있겠지만.
일이 더 복잡해졌군.
복잡하고 말고 할 게 있어?
무슨 말이야?
저 애를 이용하면 간단하잖아.
유나? 유나가 무슨 이용 가치가 있나?
어머, 오라버니 눈치가 없으시네. 민호 오빠가 저 애한테 눈독 들이고 있는 거 몰랐어?
뭐라고?
우리 민호 오라버니께서 입양된 업둥이에게 빠져 있었던 건 어제 오늘 일이 아니었는데. 그치만 민호 오라버니도 참
아, 그 유나라는 캐릭터가 입양된 아이군요.
그렇게 고지식하게 굴더니 천박한 취미를 갖고 있네. 여동생 판타지라니.
여동생은 판타지다.
하긴 어릴 때부터 왠지 유나만 감싸고 도는 게 이상하긴 했는데.
당연한 거 아니야?
<laughs> 사람 속이란 알 수가 없다니까.
이거 참 잘 돌아가는 집안이군.
오라버니가 그런 말을 하는 거야?
그래서 뭘 어떻게 하자는 거야?
유나를 부추겨서 민호 오빠를 꼬시는 거야. 그럼 비밀번호를 직접 가르쳐주던지 암호가 적힌 문서가 어디에 있는지 알아낼 수 있겠지.
미인계인가? 꽉 막힌 형한테 그런 방법이 통할까? 그것도 가족끼리.
남자를 지배하는 건 여자라는 거. 여자가 마음만 먹으면 남자 하나둘 구워 삶는 거 문제도 아니야. 여자한테 빠진 남자를 마음대로 하는 건 식은 밥 먹는 것보다 쉬운 거라고.
역시 돈 많은 집안은 안 돼.
식은 죽이겠지.
하긴 뭐 연애를 해본 적 없는 오라버니한테는 이해가 잘 안 갈 수도 있겠지만. 어머, 무서워라. 그렇게 째려보는 걸 보니 슬슬 가야 할 시간이네.
이 여자 되게 연기 잘한다.
일이 잘 풀리면 내 목 챙겨주는 거 잊지 마. 참, 그 애한테는 적당히 손대는 게 좋을걸? 그러다 나중에 후회할 일이 생길지도 몰라.
네 걱정이나 해.
오라버니는 머리가 좋으니까 알아서 잘 하겠지. 그럼 이만.
일이 점점 성가시게 돌아가는군. 하지만 이게 내 손 안에 있는 한 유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밖에 없어.
뭔가 약점을 잡고 있는 거예요.
이 열쇠도 당분간 필요 없겠군. 가족끼리의 사랑. 피가 이어져 있지 않다고 해도 어처구니가 없군. 치, 그 사건만 아니었더라면 이런 촌극을 안 해도 됐을 텐데. 하지만 그건 내 탓이 아니야. 내 탓이 아니라고.
뭘까요? 아니, 금고 열쇠를 찾으려 해도 예, 성냥이 없어서 못 찾아요, 이펙트를. 어떻게 찾아? 성냥이 없는 걸. 오! 성냥 3개다. 3개나 얻었습니다. 성냥이 꺼지기 전에 빨리 찾아야 되는데 쓸데없이 리얼리티합니다. 찾았다! 찾았습니다. <laughs> 이제 성냥을 쓰지 않겠어. 한 개 남은 성냥. 오이씨, 불안하게. 자, 이맘때쯤에 성냥 하나 남았을 때 잽싸게 세이브를 하고요. 어? 금고가 어딨어요? 금고가 어딨어? 금고가 있었나? 어딨죠, 금고? 기묘한 그림이 금고? 이거? 아! 뭐라고 써있는 거지? 항상 우리은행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일한 내용으로 송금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전문 사본을 제시하시면 보다 신속히 처리해 줄 수 있습니다. 송금 내역 같습니다. 안방 열쇠도 있습니다. 이제 안방에 들어갈 수 있겠어 라고 말하지만 안방이 어딘데? 윤유나입니다. 아, 여기가 윤씨 가문 집안이라서요. 어떻게 가야? 오! 오, 오, 오. 숨어, 숨어. 안 오나? 오냐? 야, 헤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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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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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오씨, 미치겠네. 성냥 하나 아껴 써야 되는데.
예. 일단 말씀드리자면 주인공이 공포에 질려버리면 지 멋대로 움직여요. 아니야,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까 전에 안방은 저쪽 길에 있다고 했죠? 안방을 찾아갑니다. 아씨, 공포심 왜 이렇게 빨리 차니? 빨리 떨어지니? 여긴가 안방인가? 안방이었습니다. 후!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안 돼. 아, 큰일 났네. 아, 안 돼. 맘대로 안 움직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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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아우, 야. 아우. 아우, 씨. 아우, 미치겠습니다. 저 성냥을 쓸 수도 없고. 초코바, 초코바, 초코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만할게요. 지금 이 상태로 진행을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성냥이 없어가지고 애가 공포에 질려가지고 어떻게 숨을 수가 없습니다. 이 지금 현재 상태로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거. 더 이상 진행 자체가 불가능해요. 그런다고 처음부터 다시 하기엔 너무 힘들어. 오전 3시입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어요. 오늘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아, 열받는다.
<laughs> 좀 더 고생하셔야죠. 녹스님, 슈코넷에서 와서 이러시면 안 되잖아요. 에미롤 분들만 이러시는 것만 해도 저 충분히 힘들어요. <laughs> 자, 여튼 현재까지 함께 해주신 롱맨 엑스복스님, 시그마님, 준타타님, 복각패드님, 녹스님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에미롤에서 높이날 전세의 방송은 이걸로 끝내는 걸로. 자, 슈코넷의 녹스가 아닙니다. 이미 걸렸어요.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걸로. 아직이에요. 무슨 뭐가 아직이라는 거죠? 예. 우와, 대박이다. 와, 신기하다. 이게 뭐지? 예, 방송을 종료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환상의 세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빠밤 빠바 빠바밤 빠바라바 빠바밤. 자, 좀 더 해야지 뭘 빼요. 아, 새벽 3시잖아요. 자야지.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헐. <laughs>